11강의 1번에 들어가 봅시다. 소재는 컴퓨터 은유 혹은 비유 이렇게 들어가는 게 소재입니다. 여기서 은유, 비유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죠? metaphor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컴퓨터 은유 혹은 컴퓨터 비유가 무엇인지 이것부터 좀 살펴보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컴퓨터 비유라는 것은 사실 컴퓨터 화면상에 마치 책상에서 일하고 있는 것과 같은 환경을 가능하게 하는 것. 이게 컴퓨터 비유, 컴퓨터 은유라고 불리는 거야. 그래서 이 디스플레이 화면을 책상처럼 만들어서 마치 책상에서 일하고 있는 거와 같은 느낌을 갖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문제 한번 보자. A good way to 부정사. 그래서 좋은 방법이야. 뭐를 하는 것을 하게 하는 좋은 방법이냐? 지금 make 동사가 to 부정사 안에 들어가 있는데요. 오형식으로 들어가 있죠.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러니까 인간과 기계의 상호작용을, 여기까지가 목적어죠. 어떻게? More natural. 더 자연스럽게 하는, 인간과 기계의 상호작용을 좀 더 자연스럽게 하는 좋은 방법은 뭐다? Would be to develop, 개발하는 일입니다. 무엇을? 더 나은 비유를 개발하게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인간과 기계의 상호작용을 좀 더 자연스럽게 하려면 더 나은 비유를 만들어내면은 그렇게 될 거라는 거야. 그러면서 컴퓨터 메타포에 대해서 좀 더 설명 들어갑니다. 컴퓨터 비유라는 것은요, 뭐냐? Is a familiar object or activity. 어떤 익숙한 사물이나 행동이래. 익숙한 사물이나 행동. 그러면서 that이 나와 있죠. that은 뭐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야. 지금 보면은 imitate에 뭐가? 목적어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Your computer, 당신의 컴퓨터가 imitate, 그렇죠? 모방하는 어떤 사물이나 행동이라는 거죠. 근데 뭐로 모방을 하냐? 보통 imitate가 imitate A with B 이렇게 쓰여 있다라고 보면은 A를 B로 따라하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컴퓨터가 따라하는데 뭐로 따라하냐? Its command 해서 명령어 혹은 디스플레이 배열 혹은 동작 이런 것들을 뭐 한다는 거야? 따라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따라하는 익숙한 어떤 사물이나 행동, 이게 바로 뭐라는 거야? 컴퓨터 메타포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컴퓨터 표시화면 상에 진짜 마치 책상에서 일하고 있는 것과 같은 그러한 배치를 한다는 거야. 그게 명령어로 배치될 수도 있고요. 디스플레이 배열로서 배치될 수 있고 아니면 어떠한 동작으로서 배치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서 two main metaphor. 지금 여기 its 먼저 보고 갑시다. Its라는 것은 단수 명사를 받았죠. 어떤 단수 명사를 받았을까요? 그렇지. 누구의 명령어일까요? 컴퓨터겠죠. 그래서 그 컴퓨터의 명령어, 배치 혹은 행동 이런 것들을 당신의 컴퓨터가 모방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두 가지 main metaphor, 은유 혹은 비유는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기도 have의 목적어 빠져 있으니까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러한 두 가지 메인 주요한 비유는요. are the desktop and browser. 바로 데스크탑과 브라우저라는 거죠. In the desktop metaphor, 이런 데스크탑 비유에서는 디스플레이 화면이 mimic 또 나왔죠? 모방하는 거야. 일반적인 책상을 모방을 한다라고 나와 있어. 우리 일반적인 책상을 보고 이 데스크탑 배열을 한다라는 거죠. 디스플레이 배열 같은 거. 그래서 정보는요, is kept inside folder. 그래서 이거 is kept에서 나왔죠? 얘는 뭘 가리키는 걸까? 그래, 그냥 수동태로 나와 있는 거죠. 정보는 보관이 되는 거죠. 어디 안에? 폴더 안에 보관이 되고요. 그리고 그것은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 추가 설명 나와 있어요. Can be opened. PP 형태 뭐 할 수 있어요? 보관이 open이니까 이렇게 열릴 수도 있고 closed 닫아질 수도 있고 그리고 또 slipped into other folders에서 다른 폴더에 더 넣어질 수도 있고 우리 책상 서랍 같은 느낌으로 정보들이 이렇게 폴더 안에 보관이 된다는 거죠. Web browsing 한번 볼까? 우리 여기 web browsing에서는요. The metaphor, 이 은유는 비유는 is downtown window shopping. 뭐 비슷한 거야? 그치, 아주 번화가의 window 쇼핑하고 비슷하대. 추가 설명도 들어가 있죠. You gaze. 조동사 한 번 더 나올 수 있어요. 세미콜론이 접속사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는 다양한 storefront 어디를 상점 앞을 그러니까 뭐 유리 창문 같은 상점 앞을 계속 응시를 하고요. 동사 1번 보죠. See what you like. 네가 좋아하는 것을 보죠. 그죠? 네가 좋아하는 상점을 본다라고 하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아. 앞에 있는 뭘 받았어? storefront를 받았어.
그래서 하나 보죠. 여기도 목관대 생략된 구조고 그래서 뭐 하는 거야? 너가 클릭 들어가는 거야. 이 상점을 막 보다가 우리가 마음에 드는 상점을 딱 들어가는 것 같이 웹 browsing에서도 우리가 다양한 사이트들이 있는데 뭔가 이렇게 앞에 상점에 또 유리창을 보는 것 같이 앞에만 쭉쭉쭉쭉 보다가 마음에 드는 곳 클릭해서 들어간다 라는 거. 그래서 이것도 따라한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 안에 보면은 there are 주어동사 도치된 형태죠. To browse, 그치, 탐색할 되게 많은 옵션들이 있고요. 너는 그렇지, 다른 것들을 선택한 다음에 and again you enter, 다시 들어간다라는 거죠. 클릭 클릭 하다 보면은 뭐 다양한 선택들이 우리한테 주어지죠. 근데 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나와서 다른 데 들어가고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나와서 다른 데 들어가고. 그래서 like a linguistic metaphor, 뭐처럼요. 그죠? 이 언어적 비유처럼 the power, 힘이죠. Of a good computer metaphor에서 좋은 컴퓨터의 비유의 힘은, 좋은 컴퓨터 비유라는 것은 사실 뭘 의미하는 겁니까? 라고 하면은 따라하는 거잖아. 우리의 익숙한 어떤 활동이나 어떤 사물들을 따라하는 거죠. 그래서 컴퓨터 조작하는 거 어때? 우리는 좀 더 쉬워지겠죠. 쉽고 또 익숙하게 만드는 거. 이게 바로 컴퓨터 메타포가 추구하는 바겠죠. 그래서 이거의 힘은요, is that, that 이하입니다. That은 뭐야? 명사절 접속사 that이겠고요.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옵니다. it이 받는 것은 앞에 있는 메타포야. 그 비유가요. 뭐한대? Make us a new system. You don't know. Make 동사도 지금 5형식으로 쓰여 있죠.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여기 behave가 지금 동사 원형이었잖아. 그러면 목적어는 어디까지야? A new system you don't know. 지금 a new system 다음에 또 관계 대명사 절이 나온 거죠. 목관대 생략된 구조입니다. That이나 which 정도 생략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가 모르는 그러한 새로운 시스템을 어떻게 만다? Behavior, behave 동사 원형, like an old system, 뭐처럼 행동하게? 아주 기존 어떤 시스템, 내가 알고 있던 그런 시스템처럼 행동하게 만드는 거. 이게 바로 컴퓨터 메타포가 하는 거고요. 그러면서 답은 4번이었어. with which가 나왔어야 됩니다. 앞에 있는 게이트웨이와 똑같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뒤에 어떤 문장을 데리고 온다? 완전한 문장을 데리고 온다. You are familiar. 완전하잖아. 그쵸? 그래서 네가 친숙한 그런 기존 시스템처럼 행동하게 만드는 거. 이게 a good computer metaphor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요, let 동사 다시 한번 5형식으로 나오죠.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이고 use the new system, 새로운 시스템을 사용하고요. 그리고 use하고 get하고 병렬입니다. 여기도 목적격 보어야. Get useful result out. 거기에서 쉽게 유용한 결과를 얻게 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유용한 결과를 out of it, 어디에서? 그 시스템에서. 그죠? 그래서 이 it이 받는 건 앞에 있는 the new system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돼. 그 new system에서 유용한 결과를 얻게 한다는 거, 쉽게 얻게 한다는 거. Since 여기서는 왜냐하면으로 해석합니다. 왜냐하면 you don't have to struggle. 뭐 할 필요가 없어. Struggle ing에서 뭐뭐에 애를 쓰다라는 뜻이야. 애쓸 필요가 없자는 거죠. 새로운 컨셉이나 command, 명령어를 배우느라 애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컴퓨터 디스플레이 화면도 마찬가지고 인터넷 browsing에서 우리가 인터넷 쇼핑할 때도 마찬가지고 너무 익숙해. 우리가 하던 거하고 비슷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새롭게 뭔가를 배우려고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컴퓨터 메타포.